윈윈 목소리 좀 더 들어보자고요.
죄송합니다.
네, 좀 더 네, 해주시죠.
아, 이제는 태일이 형한테 좀 질문을 해보고 싶습니다. 이렇게까지 윈윈 형을 좋아하고 사랑할 줄은 몰랐어요. 일단 이렇게 누군가를 귀여워하고 사랑하는 모습을 제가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받고 싶을 정도로.
네.
어떠신가요?
정말 독보적인 캐릭터입니다. 속이 순수하고 가식이 없습니다.
와.
평소에를 본다면 숨김없는 그런 모습들과 또 간지러운 거 싫어하는 그런 상남자 스타일도 가지고 있으면서 가장 큰 포인트는 저한테 관심이 없어요. <laughs> 신경도 안 쓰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뭔가 관심 받고 싶은 그 본능에 끌려간 것 같아요.
끌린 포인트라니까.
네.
짝사랑이었구나.
좀 관심을 받고 싶어서 그런 본능이 <laughs> 윈윈을 따라간 것 같습니다.
그러면 윈윈 형은 평소 태일이 형 사랑이 어땠나요?
조금 우리 집에 고양이 같아요. <laughs> 약간 고양이 만약에 마, 많이 만지면 고양이 주인가 무시해요. 그래서 저 약간 고양이 같아. 태일 형가 내 주인 같아.
아, 윈윈이? 어.
맞아요.
어.
그럼 태일이 형은 앞으로도 윈윈 형을 이렇게 귀여워하고 예뻐할 예정인가요?
어. 제가 오랜만에 이번에 만나가지고 저를 똑같이 대하게 되더라고요.
아.
같이 숙소 생활을 할 때와 똑같이 대하게 돼가지고 평생 이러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그럼 윈윈 형은 앞으로 태일이 형을 사랑할 계획인가요?
열심히 노력할게요. 우리 태일 형한테.
자, 또 윈윈 사랑단의 대표 태일 형과 윈윈 형의 악수 한번 봐야죠. 두 분 서주세요.
아, 갑자기.
네, 네 마주 봐주시고요. 악수,
잘 부탁드립니다.
잘 부탁드립니다.
허그, 서로 사랑해.
저희.